첫 번째 지금 제가 중요한 말씀을 드렸는데 뭐냐면은 설계도가 필요하다는 얘기예요. 정확한 계획을 가지고 목적의식을 가지고 수업을 들어도 들어야 된다는 얘기고요. 두 번째는 뭐냐 하면 이제 이런 게 있습니다. 제가 많이 상담을 해보면은 이제 시간이 이렇게 있는데 학생들마다 이 실패 코스가 있고요. 실패 코스를 가는 경우도 있고 이렇게 성공 코스를 가는 경우도 있어요. 예. 자, 이제 실패 코스는 보통 어떤 이제 시나리오냐, 요걸 잘 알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제대로 공부를 못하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를 미리 알고 그 일을 겪지 않도록 대비를 해야 돼요. 자, 실패 코스로 갈 때도 처음에는 문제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한 요때가 언제쯤 이제 갈리게 되냐면 한 1월 정도에서 갈리게 돼요. 1월 정도. 사람마다 조금씩 다를 수 있지만 보통 1월에 갈립니다. 근데 1월 전까지는 실패 코스를 가는 분이나 성공 코스를 가는 분이나 별로 티가 안 나요. 비슷합니다. 왜냐하면은 예, 뭐 수업 내용도 되게 쉽고 문제도 쉽고 그냥 뭐 커리 따라가는데 별로 지장이 없어요. 그래서 이때는 실패 코스를 가는 분이나 성공 코스를 가는 분이나 실력 차이가 별로 차이가 안 납니다. 오히려 실패 코스를 가는 분들이 더 잘하는 것처럼 보이기도 해요. 예. 그런데 이 성공 코스로 가는 분들은 틀이 잡혀 있는 분들이에요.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던 설계도가 잡혀 있고, 아, 내가 이 건축 자재를 어떻게 쌓아야 건물이 되는지 정확히 알고 있는 분들이에요. 그런데 반대로 이제 실패 코스는 왜 하는지를 모르고 그냥 맹목적으로 따라가는 분들인데, 이제 어떤 일이 생기냐면은 실패 코스 먼저 말씀드리면 처음에는 따라가는데 별로 지장이 없는데 본격적인 한 문풀 과정 있잖아요. 예. 거기 들어가면 이제 문제가 조금씩 생기기 시작해요. 왜냐면은 수업이 금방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뭐 인강을 듣는다 그러면은 2시간짜리 강의를 듣는데 한 3시간 막 4시간이 필요한 거예요. 막 돌려보고 이래야 되니까 금방 이해가 안 되고. 그러면 이제 악순환이 시작됩니다. 내가 수업이 이해가 안 되면 내가 시간이 더 오래 걸리죠? 그럼 복습할 게 더 많아지죠? 그럼 내 공부할 시간이 부족하죠? 그럼 실력은 더 안 오르죠? 그럼 수업은 더 이해가 안 돼요. 그래서 악순환에 빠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그냥 커리를 어떻게라도 따라갈 수 있는데 나중에는 따라갈 수조차 없는 일이 생기게 돼요. 나중에. 근데 문제는 뭐냐면, 아, 내가 문제가 있구나라는 걸 늦게 발견하게 된다는 얘기예요. 한 4월달, 5월달, 예, 문풀 과정 그때 발견을 합니다. 근데 그때는 이미 늦었어요. 그러니까 여기에 뭐가 있냐면은 임계점이 있어요. 임계점. 예. 제가 보니까 여기 임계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더 이상 되돌이킬 수 없는 요 시점, 임계점이 있어요. 예, 여기다 써야지.
요 임계점을 넘어서면 그 다음부터는 실패 코스에서 성공 코스로 가는 게 거의 불가능해집니다. 요런 과정, 요런 단계가 있어요. 왜냐하면 건물을 지을 때도 똑같아요. 예를 들어서 내가 집을 지었는데 한 5층 지었는데 자꾸 뭐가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자꾸 뭐가 연결 더 이상 쌓아지지가 않아요. 보니까 기초공사가 잘못된 거예요. 네, 기초공사가 잘못돼서 뭐 건물이 기울었다든지 실제로 그런 일이 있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예. 그때 가서 그걸 기초공사를 하면 어마어마한 에너지가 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때는 더 이상 되돌이킬 수 없는 시점이 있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좋아요. 그런 일이 발생하고 성공 코스는 그냥 부드럽게 갑니다. 예, 이렇게 해서 이제 1월에는 뭐 크게 표시가 안 나지만 이제 점점 내가 정확한 체계를 알고 있으니까 이제 선순환이 시작이 돼요. 뭐 예를 들면 어떤 과정이냐면은 내가 수업을 이제 잘 이해하죠. 그럼 거의 실시간으로 이해할 수 있죠. 그러면은 복습을 덜 해도 되죠. 그럼 내 시간이 더 많죠. 그럼 내 공부를 더 많이 할 수 있고, 그러면은 실력이 올라가니까 수업을 이해하기가 더 쉬워요. 이런 선순환이 일어납니다. 자, 그런데 이제 그렇게 잘 진행되다가도 막판에 실패를 할 수 있는 또 메커니즘이 있습니다. 예, 요게 뭐냐면은 너무 욕심을 부려서 막판일수록 기본기 위주로 해야 되거든요. 근데 막판에 너무 막 외우거나 막 지엽적인 거에 매달리면 다 쌓아놓고 마지막에 마무리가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예, 이렇게 계속 아깝게 떨어지는 분들은 이런 메커니즘인 경우가 많습니다. 자, 하여튼 그래서 결론은 뭐냐. 자, 그러면 이제 만약에 학생들이 재도전을 할 때 늦게 시작하잖아요. 1월에 시작한다고 해봐요. 만약에. 그럼 어떤 일이 생기냐면은 자기는 인식을 못 하는데 이미 임계점을 지나버렸어요. 예, 그런 분들은. 안타까운 일이에요. 그러니까 자기는 잘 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은 수업도 잘 이해되고 뭐 예전에 많이 들었던 내용을 또 듣고 하는 거니까 뭐 너무 수월하거든요. 근데 공부하는 틀이 제대로 잡히지 않았다. 그러니까 설계도가 제대로 잡히지 않고 그 지휘 능력이 없으면 결국은 실패 코스를 가게 됩니다. 결국은. 예. 그러니까 가장 오늘 제가 특강을 하는 가장 중요한 결론 뭐냐? 재도전을 해서 마지막 PEET에 합격하고 싶으면 일찍 시작하세요. 예. 일찍 시작하세요.
늦게 시작하고 그때 와가지고선 뭐 어쩌니 저쩌니 뭐 선생님 저 어떻게 해요 이런 소리 아무것도 필요가 없다는 얘기예요. 임계점은 이미 지나 버렸어요. 방법이 없어요 이제. 옛날에는 늦게 시작해도 그래 뭐 올해는 뭐 이렇게 실패해도 내년에 다시 하면 된다 이게 있었는데 이제는 없습니다. PEET는 끝나 이제. 예. 그런데 이거를 또 정신 못 차리고 늦게 시작한다? 뭐 자기 탓이에요 이거는. 제가 상담을 해보면 계속 몇 년 동안 고생하는 분들의 진짜 찍어낸 듯이 공통점이 뭐냐면은 대책 없이 늦게 시작한다는 거예요. 대책 없이 늦게 시작해요. 근데 뭐든지 핑계는 있어요. 뭐 자소서 면접 준비한다, 뭐, 그 다음에 뭐 영어 한다, 이런저런 다 핑계거리는 있는데 결국 가만히 보면은 공부를 하는 틀도 제대로 안 잡힌 상태에서 대책 없이 늦게 시작해요. 자기는 잘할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하지만 이미 임계점을 지난 시점이에요. 예, 이미 안 됩니다. 이미 안 돼요. 예. 그래서 일찍 시작하세요. 다시 재도전 아니면은 초시 이번에 이제 도전해서 합격하고 싶으면 일찍 시작해서 아주 기초적인 내용부터 시작하면서 공부의 틀을 잡으세요. 예, 내가 앞으로 공부하는 시험이 어떤 시험이다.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과정은 어떤 과정이고, 이런 과정이 어떻게 연결돼서 나중에 어떤 실력이 만들어져서 내가 실전에서는 어떻게 발휘한다라는 걸 정확히 알고 공부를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자, 그런데 이제 여기서도 또 함정이 있습니다. 좋아요. 일찍 시작해요. 일찍 시작하고 싶은 마음에 이제 어떻게 하느냐. 커리를 또 땡겨 듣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 커리를 땡겨 들어요. 굉장히 많죠. 예를 들어서, 아, 그래, 내가 작년에 늦게 시작했더니 나중에 문풀 과정 가서 엄청 고생을 했다. 그럼 올해는 문풀 과정부터 들어야 되겠다. 이런 식인 거예요. 그럼 또 망합니다. 예, 또 망해요. 왜냐? 문풀 과정 때 허덕인 이유는 문풀 과정을 늦게 시작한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뭐냐면 공부의 틀이 안 잡혔기 때문에 문풀 과정에서 고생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건물로 치면은 기초가 잘못됐기 때문에, 기초 공사가 잘못됐기 때문에, 아니면 기초 설계가 잘못됐기 때문에 5층부터 무너지기 시작한 건데, 그걸 인식을 못하면 5층부터 무너졌으니까 그 다음부터는 6층부터 쌓으려고 하는 거랑 똑같아요. 건물이 기울어졌는데 보수공사로 그거를 만회하려고 하는 거예요. 안 됩니다. 아무리 해도. 그러니까 제 말을 믿어도 되고 안 믿어도 돼요. 예. 믿어도 되고 안 믿어도 돼요. 다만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제가 한 1000명 이상 상담을 했고요. 그분들이 도대체 왜 그렇게 열심히 했는데도 떨어지는지를 누구보다도 많이 제가 듣고 연구를 한 사람이에요. 예. 그러니까 제 말을 믿어도 되고 안 믿어도 돼요. 네.